안녕하세요. 행정부시장 하다가 지난 9월 27일 날 퇴직하고 나와서 우리 지역 서구 을 쪽에 국민의힘 국회의원 출마 준비 중에 있습니다. 이택구입니다. 공직은 한 30년 조금 넘게 했고요. 좀 나와서 갑자기 다른 일을 하려고 하니까 좀 생소하긴 합니다. 제목은 이제 사실 제가 붙였습니다. 그 가지 않은 길이라는 그거를 붙였더니 주위 분들이 가지 않는 길이라고 자꾸 부르시더라고요. 그래서 가지 않는 길은 금지된 길 아니냐 뭐 이렇게 우스갯소리로 하는데, 가지 않은 길이라는 게 미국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입니다. 그 Road Not Taken이라는 시인데, 제가 박사학위 때문에 유학을 했었는데 그 시절에 제가 다루었던 그 이론이 경로 의존성이라는 이론이었어요. 그래서 path dependency라는 그 재밌는 이론이었는데, 그거를 가지고 세미나를 할 때 제가 늘 그 로버트 프로스트의 시를 슬라이드에 올려놓고 소개를 처음에 하고 그랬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제가 나와서 이제 약간 자전적 에세이를 출간하려고 준비하면서 그 시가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그동안에 내가 걸어왔던 공직생활, 또 앞으로 지금 또 다른 선택을 하려고 하는 이것이 마치 남들이 잘 가지 않았던 길을, 그런 것이 오버랩돼서 재밌겠다. 그래서 이제 그 제목을 좀 붙였습니다. 글쎄요, 사람들이 이제 그 인생을 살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 선택을 하게 되더라고요. 선택을 한다는 건 의사결정을 하는 건데, 사람들이 결정을 힘들어하는 이유가, 저도 뭐 결정이 힘든 경우가 좀 있습니다만은, 결정이 힘든 이유는 자기 선택에 대해서 분명한 어떤 책임이 따르기 때문이다. 그래서 그 선택을 주저하고 결정을 망설일 때는 그 선택이 가져올 어떤 책임에 대해서 이렇게 그거를 내가 받아들일 수 있는 자신이 없을 때, 그런 갈등을 겪게 되는구나, 그런 생각을 하게 됐고, 제가 이제 충남대학교를 졸업하고 행정고시를 봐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조금 더 졸업 후에 이제 군대도 제대하고 조금 다시 도전을 하게 되는 그런 어려운 결심을 하게 됐는데, 제가 일반행정 분야 수석을 했다라는 얘기를 듣고 저 스스로도 깜짝 놀랐고, 사실은 그때 그 결과가 저에게 굉장히 좋은 일이었지만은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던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나는 그럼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을 할까, 그런 생각을 또 하게 됐고, 그래서 머리 좋은 사람들 많이, 많이 모여있는 서울도 좋지만, 거기서 경쟁하는 것도 좋지만, 저를 키워준 우리 지역에 가서 그 지역사회에서 좀 더 열심히 성과를 내면 훨씬 더 그것도 보람이 있겠다.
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우리 아버지도 지역 지방 공무원이셨고 그래서 아 그래 자연스럽게 이제 지방을 좀 선택하게 됐는데 특히 이제 나이 좀 있으신 그런 공직 선배님들은 왜 서울 안 가고 대전에 와서 아, 큰 물에서 놀아야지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하셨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아 정말 큰 물에 가서 놀아라 이런 말씀이신 줄 알았는데 나중에 보니까 이제 공직사회가 아무래도 경쟁사회다 보니까 젊은 친구가 와가지고 사무관으로 근무를 하게 되면 부담스러우셨던 면도 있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좀 겸손하게 또 일은 도맡아서 해야 되는 그런 역할을 자처하게 됐는데 그래도 보람은 참 컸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선택을 잘 하고 싶은 생각은 아마 모든 사람 공통적일 겁니다. 근데 제가 행정학, 정책학 뭐 이런 거 공부하고 나서 초기에 공무원 들어오고 난 뒤에 그 의사결정론 강의 같은 거를 공무원 교육원에서 좀 했었어요. 그래서 그런 이론적인 얘기들도 많이 좀 보면서 결국은 사람이 어떤 선택 결정을 한 이후에 왜 후회를 하게 될까 이런 생각을 해보니까 최선을 다하지 못했기 때문에 후회를 하는 것이다. 그 체험을 저는 어디서 했느냐면 제가 고시 공부를 할 때 정말 공부를 열심히 하고 나니까 시험을 딱 끝나고 나서 서점에 가서 그 시사 상식책을 샀어요. 그게 이제 취업을 위해서 취업 과목으로 이렇게 많이들 공부하는 그 책이었는데 그 책을 갖다가 이제 공부를 하려고 갖고 오니까 집사람이 아니 왜 그 책을 사왔냐 그래서 나는 아마 이렇게 공부했는데 만약에 안 되면 또 공부해도 될 자신이 없을 것 같다. 어떻게 보면 공직 그만두면서 이쪽으로 조금 미리 이런 선택을 하게 되는 것도 약간 좀 뭐랄까 모험 이런 걸 수 있는데 제가 사무관 때 맡았던 보직이 벤처 담당이었어요. 벤처기업 담당. 그래서 그 벤처기업 업무를 보면서 뭐 흔히 high risk high return 이런 얘기 하는데 no pain no gain 이런 말을 많이 써요. 그러니까 고통이 없이 얻어지는 것은 없다. 그런 얘기인데 이걸 지금 이제 이 새로 나와서 새로운 도전하는 쪽에 접목을 해서 이렇게 보니까 이게 뭐 시험 공부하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아 이거는 혼자 틀어박혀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공부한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 많은 분들을 만나서 같이 뭔가를 도모해 나가는 그런 과정이어서 좀 생소하긴 합니다. 그동안 가지 않는 길을 혼자 선택을 해서, 물론 일은 같이 했지만, 그런데 그 가지 않은 길을 이제 이번에 도전하는 길은 함께하는 길로 그렇게 만들어 가야 되는구나. 더더군다나 이 정치라는 영역은 그런 거 아닌가. 그래서 제가 공무원 생활 하면서 마지막 부시장으로 와서 우리 대전 지역 전체를 이렇게 봤어요. 그래서 처음에는 할 일 많을 곳이 어딘가. 공직생활 시작한 게 93년부터 시작했거든요. 근데 그때 이 둔산 신도시가 새로 만들어졌었어요. 막 그 92년 요때 막 입주하고, 이 서구의 둔산 신도시가 상당히 오래되면서 여러 가지 그 좀 힘들게 되는, 그러니까 뭐 삶의 질이 떨어지게 되거나 뭐 예를 들어 침체의 어떤 그런 흐름으로 가는 그런 분위기들을 보면서 주민들을 좀 만나보니까 이걸 좀 새롭게 했으면 좋겠다, 이런 그 욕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그런 것들을 시나 구나 또 정치인들에게 계속 요구를 했는데 그것이 공약으로 반영이 되기도 했지만 사실은 진도가 안 나가지는 거예요. 주민들을 좀 만나보니까 이걸 좀 새롭게 했으면 좋겠다, 이런 그 욕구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그동안에 그런 것들을 시나 구나 또 정치인들에게 계속 요구를 했는데 그것이 공약으로 반영이 되기도 했지만 사실은 진도가 안 나가지는 거예요. 그래서 그런 거를 딱 느끼면서 드디어 아까 말씀드렸던 제 그 과거로부터 해왔던 그 어떤 그 촉이랄까요? 그게 딱 잡히는 거예요. 아, 이거다. 제가 또 영국에서 도시계획 전공해서 박사학위도 받았고 와서 진짜 수많은 개발 사업이나 이런 것들을 주민들의 그 의견을 잘 수렴하면서 조정하면서 이렇게 풀어나갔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이거는 도전할 만한 가치가 있다. 제가 그 가지 않은 길이라는 시 말고 또 많이 사용하는, 또 많이 즐겨 이렇게 참조하는 그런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. 네 사람에 얽힌 이야기인데, 그게 이제 외국의 어떤 스토리더라고요. Story about four people 이렇게 돼 있어요. 근데 somebody, everybody, anybody, nobody 이렇게 네 명이 사는 마을이 있었는데 그 마을에 크게 위험한 어떤 뭐 외적이 침입하는 그런 큰 일이 있었답니다. 근데 그 일이 딱 터지면서 아, 누가 해야 되느냐 이렇게 회의가 있었는데 somebody가 아, 누군가 하겠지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, 사실은 everybody 모두가 다 할 수 있는 일이었고 anybody 그걸 누구나 알고 있었고, 그런데 nobody 아무도 안 하게 됐다는 것이죠. 그래서 이 일은 사실은 이 이야기는 공직생활 하면서 어떤 새로운 일이 떨어지게 되면은 그 일을 서로 미루다가 결국은 아무도 안 하게 되는 그런 일들을 많이 경험했고, 그래서 저만큼은 그런 새로운 일들이 있을 때 그게 꼭 필요한 일이라면 그걸 남에게 내 일이 아니다라는 생각을 하지 않고 직접 내가 해야 되겠구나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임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지역을 위해서 어떤 일꾼을 뽑아서 우리 지역의 어려운 일들을 해결해 나갈 수 있는지 그런 기준으로 좀 판단을 하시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. 제가 최근 지난 97년도에 아주 실용적인 책, 그 인터넷 어깨너머로 배워 전문가처럼 쓴다라는 책을 한번 냈었습니다. 근데 그 부분은 조금 실용적인 그런 책이었고, 이번에 내는 것은 좀 자전적 에세이라고 돼 있는데, 그 안에 좀 저 나름대로 많은 부분을 포함하진 않았습니다만은 좀 인문학적인 이야기들, 또 제 가치에 대한 이야기, 정의의 관점, 이런 여러 가지를 좀 담으려고 노력을 했습니다. 이번에 제가 공직에 나와서 정치에 입문하면서 처음으로 내는 그런 책이기 때문에 이 책을 통해서 우리 서구민들 만나고 또 서구민들께 제가 가진 생각들을 조금이나마 밝힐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갖습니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